서퍼 다이. <laughs>
쌈용아, 버서커스를 회수한 뒤에 갈기갈기 찢고 갈아서 신성 검사 갈 거다. 형이 갈아서 없애는 게 좆같으면 경찰서 가서 신고하렴. 미티어도 앱솔도 내가 해준 건데. 아 물론 좆같으면 신고해. 경찰서에서 봅시다, 김태현씨.
태연아, 그 준혁이 형님이 버서커스 갈아버린다 했잖아. 그거 어떻게 생각해?
좋지.
그 오시리스 지팡이 우리가 산 거 아니야, 그거?
그치.
근데.
이 자식! 벌써부터 그 챙기려고 그러네.
야, 그거 700만 원 주고 샀어.
아, 딱. 또 준혁이 형님 많이 도와주셨잖아. 나중에 신성검사 하다가 나중에 또 거시기 정리하면 또 거시기 알아서 딱 해주시겠지. 뭐 그런 걸 생각하냐.
만약에 안 해주면. 안 해주시면.
그럼 우리 뭐 망하는 거지. 선택 대상의 주변 적군에게 데미지 제공 및 주변 아군의 체력 회복? 적중 시 최초 선택 대상에게 스턴 효과. 뭐야 이거? 야, 근데 잠깐만, 나는 지금 이거를 보면서도 나는 세인트 홀리 이게 진짜 기가 막혀버리네. 아, 세인트 홀리 이게 진짜 개쩔어버린다. 준혁이 형님 어서오십시오. 11월 7일 할파스를 저지하기 위한 신성검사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야, 신성검사. 예, 형님. 저 스킬 두 개가 엄청 좋네요, 형님. 저 두 개 빼고는 솔직히, 예, 저 두 개가 핵심적인 것 같아요, 형님. 일단은 암흑기사한테 데미지가 잘 들어가요. 암흑기사한테는 일단 추가 데미지가 있고, 다크 언데드 들어간 캐릭터한테 또 추가 데미지가 있고. 뭐야, 왜 이렇게 막, 아니, 버서커스 캐릭에 왜 이렇게 다이아가 많냐? 근데 형님들 지금 버서커스에, 아니, 준혁이 형님이 지금 또 수술하려고 하시나봐요. 아니, 버서커스에 다이아가, 어?